먼저 30평은 5억 6천에서 6억, 32평형이 5억 9천8백에서 6억, 34평형이 현재 5억 8천에서 6억 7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뛰어난 입지로 만족도가 높은 극동스타클래스 현재 급매부터 조건별 다양한 물건 보유하고 있습니다. 입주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서둘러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단지 앞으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며 신분당선 호매실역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 시에도 호매실 IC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인근에 근린 상업시설이 조성되어 있어 병원, 약국, 마트 등이 가까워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홈플러스나 롯데시네마 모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며 이마트는 자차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극동스타클래스 단지 주변으로는 모두 수변 공원으로 쾌적한 자연 친화적인 단지입니다. 특히나 공원으로 내려가는 길이 단지와 연결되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중촌초, 칠보중, 칠보고등, 초중고가 모두 도보권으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극동스타클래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